자, 육백이십이 번입니다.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사는 영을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라고 하는 문제니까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요런 느낌이 돼야 돼요. 우리 어떤 직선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한 직선을 다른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켜서 그래프를 그리겠다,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빨간색 얘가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파란색 중에 하나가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사는 영이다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점 아무거나, 아니, 교점 하나하고요. 아무 점이나 하나를 잡아갖고 대칭 이동을 시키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둘이 먼저 교점을 먼저 구해요. 교점은 삼와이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니까 y는 삼분의 이가 나와서 그 y는 삼분의 이를 갖다가 집어 넣으시면 삼분의 이 더하기 이니까 삼분의 팔이다가 나오고요. 그래서 우리는 교점의 좌표가 삼분의 팔, 삼분의 이가 나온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 다음에 아무 점이나 하나를 잡아요. 예를 들어 영, 이 이런 점. 그래서 걔를 대칭 이동을 시키는 거야. 그러면 여기 대칭 이동시킨 점을 뭐라고 주시면 예를 들어 A, A, B, 아니죠. 에이비가 있으니까 에이비로 쓰지 마시고요. M, N이라고 이렇게 주시면은 우리 또 중점을 구하시면 되겠죠. 그죠? 이분의 M, 이분의 N 플러스 이를 갖다가 집어 넣으시고 얘를 어디다가 얘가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 여기 위를 지나간다 해갖고 식을 먼저 하나 쓰시고요. 이분의 m 빼기 이분의 n 더하기 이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즉 m 빼기 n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는 영이다라는 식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 수직이 돼야 되죠. 그죠? 그러니까 얘가 y는 x 마이너스 이니까 기울기가 일짜리니까 m분의 n 마이너스 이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짜리 내다 해갖고 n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m이 되겠죠. 그러면 n 더하기 m은 이다 라는 식이 하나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m 마이너스 n은 육이다라는 식이 하나 나오니까 저 둘을 연립하시면 m의 값이 사, n의 값이 마이너스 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동시킨 점 하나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와 그 다음에 교점 삼분의 팔, 삼분의 이라고 하는 점 두 개를 지나가는 직선을 만드시면 되겠지. 그러면 기울기부터 구합니다. 기울기 삼분의 삼, 사, 십이, 이십 분의 삼분의 삼, 이, 육, 팔이면은 이십분의 삼이니까 사, 오, 사, 이, 오분의 이가 기울기가 되겠죠. 그래서 오분의 이의 기울기를 가지고 있으면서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점을 지나가는 그런 직선을 만드시면 오를 다 곱하면 오와이는 이엑스 플러스 팔 마이너스 십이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오와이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해갖고 우리는 구할 수가 있고요. 근데 여기 지금 보시면 마이너스 육으로 되어 있죠. 그죠? 그 말은 세 배를 더 하라는 소리겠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곱하기 전체 세 배를 다 해서 에이비를 구하시면 됩니다. 이십이 번 끝.